뭐야, 왜 내가 감옥에 갇혔어?
폭탄 테러 사건으로 체포합니다.
네? 테러라뇨! 저 아니에요.
하, 내가 아니라 퀸토리가 감옥에 갇혔네.
<gasps> 뭐야, 억울해. 어쩌지?
어쩌긴 난 대머리라고 감옥에 왔다고. 억울해. 지하 비밀 통로로 도망간다.
뭐라고? 잠깐, 나도 여기 아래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? 저도 확인해볼까요? 확인해보고 싶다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 이제 위로 가면 헉! 아저씨가 잡혔잖아! 경찰이 가득한데 어쩌지? 좋아요를 누르면 그만큼 아이큐가 증가합니다. 도와주세요! 그래, 몰래 분장해야겠어.
당신 누구야?
안녕하세요. 저는 아픈 사람 있다고 해서 온 의사인데요.
아, 그렇군요. 나가세요.
와, 탈출이다! 하지만 억울해. 누명을 풀어야겠어.